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실버 김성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대세를 이어갔다는 인터넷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전유진은 시월 일 주차 위클리 투표 여성 가수 부분에서 사십일만 이천구백사십 포인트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유진은 구월 내내 정상을 거머쥔 데 이어 시월에도 인기를 과시할 전망입니다. 전유진은 엠비엔 우리들의 쇼텐 등에 출연하며 뛰어난 노래 실력과 예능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카페 외에 여러 분야에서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며 전유진 가수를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영상으로 올려드렸지만 개미 팬들이 유튜브나 네이버 티비의 조회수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함께 네이버 티비 시청도 부탁을 드렸지만 그렇게 많은 효과를 보지는 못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전유진 가수의 텐텐데이 생일을 맞이하여 앞전에 영상으로 감자도리 케이크 선물 팬들에게 받은 케이크는 전유진 가수의 갤러리에서 갤러들이 십시일반으로 모금하여 작지만 정성이 가득한 선물로 직접 전유진 가수 어머님께 전달하고 왔다는 소식입니다. 다양하게 소녀에게 하는 선물로 전유진 가수가 좋아할 만한 것들만 골라 골라 많이 했던데요. 전유진 가수 갤러리 갤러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전유진 가수에게 잘 어울리는 돌고래 목걸이가 괜찮아 보이던데요. 돌고래 목걸이가 행운과 성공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전유진 가수에게 앞으로 더욱 행운과 성공이 함께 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목걸이 외에 여러가지 어, 감자 시계도 있고요. 여러가지 유진양을 위해서 전유진 가수를 위해서 많은 것을 보내 선물로 보내주었던데요. 내일 밤 열 시 이십 분 우리들의 쇼텐 이 회 많은 시청과 응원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TV실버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